네.
하나의 월세의 목적으로 소득이 생긴 거예요. 내가 매도하지 않으면 양도 차익이 생기지 않잖아요, 내한테는.
네. 그렇지요.
어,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양도 차익이 생기지만 그게 대한 보유세라든지 양도세가 또 세금으로 많이 징구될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그, 성남에요.
네.
신흥 이동 재개발지 분양 권리자고요.
네.
위례에다가 저 자연앤 센트럴자이 그 적은 평수를 하나 샀거든요.
네.
근데 그 두 개 다 가지고 가고 싶은데 일가구 이주택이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해서 한번 상담 좀 해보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성남시 신흥 이동 조합원 자격을 가지고 계시고 거기에 추가로 위례 자연앤 센트럴자이 아파트 소형 평형을 하나 더 매수하셔서 지금 이 주택 상황이시다라는 말씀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기도 하고 대체주택으로도 팔 수는 있어요.
네.
그래서 세금으로 생각하면은 대체주택으로 팔아야 될지 아니면 두 개 다 가지고 갈지.
음. 네.
나는 이게 노후 대책으로 그냥 하나를 샀거든요.
어.
월세 받을 목적으로.
네.
근데 지금 이 정권에서 일가구 이주택 세금을 많이 부과를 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고민이 되는 상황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걱정이 돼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란가 싶어서요.
알겠습니다. 그 고민 한번 대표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어, 지금 신흥 이 구역 어, 조합원이고 위례 자연앤 센트럴 자이를 이번에 어, 대체주택으로 매수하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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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대체주택이 가능해서 이걸 대체주택 비과세를 받고 매도를 할지, 어, 노후에 이제 월세를 받을 목적으로 하나는 거주하고 하나는 월세 받으면서 노후 자금으로 좀 쓰고 싶은데 어, 세금 부담 때문에 어떻게 될지 고민이신 거죠.
네. 네. 네.
어, 제가 볼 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매도하시는 게 맞아요.
저, 저, 센, 센트럴 자이를요.
위례 대체주택을. 네.
비과세 받고.
네. 왜냐하면 지금 대체주택으로 매수한 이후에 매수한 시기가 매수한 시기가 뭐 대체주택 매수하셨다면 지금 한 이, 삼 년, 이 년 정도 됐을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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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구 년도 시월에 잔금 치렀어요.
십구 년 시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주택이 어, 가격이 많이 올랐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한 사억 이상 올랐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대체주택 가격은 신흥 이 구역 지금 완공이 좀 남았잖아요.
네. 네, 이십삼 년도 시월에 입주예요.
음, 완공 이후에 매도하셔도 되잖아요. 그래서 입주할 때 대체주택으로 매도하시면 어, 양도 차익만큼의 내가 비과세를 받으면
네. 네. 네.
네.
그 금액만큼의 내가 또 소득이 생긴 거잖아요.
네.
그걸 월세 소, 내가 월세를 받은 것보다 내가 그 자금을 노후에 준비하는 것도 하나의 월세의 목적으로 소득이 생긴 거예요.
네.
내가 매도하지 않으면 양도 차익이 생기지 않잖아요, 내한테는.
네. 그렇지요.
어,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양도 차익이 생기지만 그게 대한 보유세라든지 양도세가 또 세금으로 많이 징구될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내가 실질적으로 지금 양도 차익이 난 만큼을 내가 보유해서 그거를 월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월세 받는다 계산하고 나누면 십 년, 이십 년치의 월세를 미리 받아둔 거예요, 나는.
네. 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네.
뭐 위례 같은 경우는 뭐 입지 여건, 자연 환경, 뭐 주변에 또 뭐 강남권의 대체주택으로서의 가치 엄청 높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상승할 수 있고. 하지만 그 지금 음, 입지가 너무 좋죠.
지금요, 입지는 참 좋아요. 지하철, 네, 지하철 이 분 거리거든요.
위, 위례 같은 경우는 이제 교통만 완성된다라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어, 강남권의 진짜 전세 수요자들도 흡수할 만큼 좋은 자리에 있는 지역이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어머 시청자님의 상황, 상황상으로 봤을 때는 내가 노후의 월세가 목적이고 노후 자금이 목표, 목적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세금으로 다 징구받고 하는 것보다 양도 차익을 내가 월세로 받았다라고 나눠서 쓴다라고 하면 그만큼의 월세 기간 십 년, 이십 년 미리 받아둔 거 아니야, 나는.
네. 아, 그렇죠.
그리고 내가 또 월세의 목적 부분을 또 새로운 뭐 상가 투자라든지 여러 가지 목적이 세금이 좀 덜 나가는 징구가 되는 부분들을 충분히 내가 공략할 수 있잖아요.
네.
나머지 자금으로 또.
아, 네.
그래서 그런 방안들을 생각해 보는 게 어, 조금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어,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 조항이 가능한 기간까지 어, 보유하세요.
네.
뭐 성급하게는 할 필요 없어요.
네.
원체 입지가 좋으니까.
네.
그래서 그 기간 최대한 맞출 때까지는 맞추셔서 양도 차익 발생시켜서 양도 차익 금액을 내가 월세 수익 어느 정도 기간만큼 딱 하고 나머지 금액으로 또, 또 다른 투자의 방법들, 세금이 적게 나온 거 찾는 방법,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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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글쎄, 그러는 것 같으네요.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